하나, 둘, 셋 숫자를 셌을 때 손을 가장 빨리 든 친구 한 명 뽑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알았습니다. 어. 아, 근데 마술은 원래 남자랑 몇 살인데 내가 사심을 왜?
우리 집 몇 살인데 내가
자, 위험함. 아, 반장이에요? 잘하고 좋아할 수 있게끔 선물을 특별히 두 개를 드리도록 할게요.
말 제일 안 듣기는데.
자, 어, 왜요? 우리 친구들 받고 싶어요? <laughs> 자, 종이컵을 선물로 주실 수 없겠죠?
알았어요.
자, 진짜 선물은 따로 있는데, 자, 제주도 가본 적 있어요? 굉장히 안 좋네요. 삼다수 맞습니다. <laughs> 아, 짜증나. 왜 말해? 원래 제주 삼다수입니다.
자, 마술은
자, 마술은 아주 쉬워요. 그냥 종이컵에 물을 따라줄 겁니다. 자, 종이컵에 물을 따라줄 건데 물이 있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우리 친구가 절대로 안 움직일 자신이 있다고 하니까, 네, 우리 친구를 빼놓고 다음 선생님 머리 위에 있는 이 물만 사라지게 될 겁니다.
숫자를 세게 되면 마술.
진짜로 사라질 거예요. 참고로 물은 진짜로 하나, 둘, 셋!
선생님 머리는 물이.
사라졌다. 우와! 우와! 아, 그래요? 아, 알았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머리 보일까요? 네! 안 됩니다. 여기요. 아, 더 많이 보세요? <laughs> 아, 우리 또 남자친구들.
준비됐어요?
알겠습니다. 자, 머리 고개 드세요. 자, 여러분들 준비하시고, 자, 다 같이 시! 네, 제주도에서 직접 데리고 온 강아지예요. 어때요? 괜찮아요? 야, 이거 정성스럽게 만들었어요.